루이스 헤이의 용서, 치유, 확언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앉으셔서 눈 스르르 감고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길게 내쉽니다. 나는 삶과 하나입니다. 삶의 모든 면이 나를 사랑하고 지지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나 자신을 위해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과 열린 심장을 계속해서 요구합니다. 우리 모두는 주어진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나의 존재에 대한 진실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사라졌습니다. 나는 나의 부모님도 아니고 그들의 부모님인 조부모님도 아닙니다. 나는 나 자신의 유일한 자아입니다. 나는 가슴을 열어 과거에 겪었던 모든 고통스러운 기억들에 사랑과 연민과 이해를 허용하기로 선택합니다. 나는 내가 될 수 있는 모든 것이 될 수 있도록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합니다. 그것이 내 존재의 진실입니다. 나는 그 사실을 지금 받아들이고 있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내 삶에서는 모든 것이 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